안해 안해 나는. 용병이야.
용병이야 스파이.
어떻게 해서든 안, 안 되게끔 해줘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꼴
통남입니다.
매.
오늘은 너희들한테 줄줄이 말해요라는 게임을 할 거야.
네.
줄줄이 말해요라는 게임을 통해서 선물을 너네가 득템을 하는.
그거를 성공하기 전에 끝나면 하나씩 너희들이 빼고 싶은 걸 빼야 돼. 리, 리, 리자로 끝나는 말은?
동국리?
자, 자, 이제 진짜 시작이야.
이제 본격적인 게임.
네. 맛있겠다.
뭐 종류를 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더 쉽다.
네.
뭐라 뭐라고?
종류 뭐 과일 하면은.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라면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아스탕면.
하나, 둘, 셋.
라면을 안 먹어. 라면을 안 먹어. 몰랐어.
시자로 끝나는 단어. 시. 하나, 둘, 셋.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검정고시. 검정고시.
인천시.
그래, 지역.
서울시.
그렇지. 안해 안해 나는. 용병이야.
용병이야 스파이.
어떻게 해서든 안, 안 되게끔 해줘야.
자, 도로 끝나는 말. 하나, 둘, 셋. 땡.
재아야.
또 또 막 달자.
경기도.
Sorry. My fault.
책 제목. 하나, 둘, 셋.
무소유.
하나, 둘, 셋.
엘리트 마인드.
하나, 둘, 셋.
봉제인형 살인사건.
하나, 둘, 셋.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면 있어.
허니, 허니버터칩.
빼, 빼.
얘 빼.
한다. 음료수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밀키스. 이 퍼센트.
하나, 둘, 셋.
콜라.
하나, 둘, 셋.
게로레이.
하나, 둘, 셋.
파워에이드.
하나, 둘, 셋.
사이다.
하나, 둘, 셋.
끝났잖아.
그렇지.
아니 잠깐만. 게토레이지 게로레이 아니잖아.
게로레이.
게로레이 왜?
하나 골라.
뭘 골라?
이게 또 이거 통화했잖아.
기스요.
우와. 한다. 치로 끝나는 거. 치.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박치.
하나, 둘, 셋.
음치.
하나, 둘, 셋.
발치.
하나, 둘, 셋.
영구치.
하나, 둘, 셋.
구치.
어, 하나, 둘, 셋.
구치.
됐어.
구치.
이미 됐어. 왜? 왜?
왜? 왜? 취잖아. 취, 취.
구치.
어?
구치. 구치.
구치.
구치 있어요.
아니, 아니야. 뜻을 말해. 하나, 둘, 셋. 말 안 하면.
냄새.
이거 다시 넣어. 이거 다시 넣어야 돼.
안 돼요. 이거 내 건데.
다시.
야, 그래도 우리 많이 안 잃었어.
야, 야, 나, 나 안 건드렸어 지금.
탕으로 끝나는 거 하나 둘 셋.
마라탕.
하나 둘 셋.
김탕.
하나 둘 셋.
야야.
김탕.
김탕 yes.
김탕 있어요. 나 좋아해 김탕.
아, 아빠 탕탕탕 할라.
하나 둘 셋. 화이팅!
뭐야?
아유, 저래서 어떻게
됐다. 할 수 있어.
괜찮아. 이게, 이게 매력이야 꼴통이.
중식 메뉴 이름. 하나 둘 셋.
짜장면.
하나 둘 셋.
탕수육.
하나 둘 셋.
짜, 짬뽕.
하나 둘 셋.
깐풍기.
하나 둘 셋.
볶음밥.
초밥 초밥.
하나 둘 셋.
초밥. 아!
아니
뺄게요. 어.
아,
자, 나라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하나 둘 셋.
일본.
하나 둘 셋.
홍콩.
하나 둘 셋.
미국.
하나 둘 셋.
중국.
하나 둘 셋.
인천 아니 왜? 아 진짜로. 아 인천 왜 나와? 아 진짜.
여기요.
간다. 영어로 과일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애플.
하나 둘 셋.
Strawberry.
하나 둘 셋.
Watermelon.
하나 둘 셋.
바나나.
하나 둘 셋.
멜론.
하나 둘 셋.
망고.
하나 둘 셋.
애플 망고.
하나 둘 셋.
체리.
야, 우혁 돌려봐. 우혁이 촤리 그랬어. 촤리.
아니 아니.
촤리 그랬다니까 촤.
자, 하나 전자기기 이름 하나 둘 셋.
핸드폰.
하나 둘 셋.
컴퓨터.
하나 둘 셋.
노트북.
하나 둘 셋.
티비.
하나 둘 셋.
선풍기.
하나 둘 셋.
냉장고.
하나 둘 셋.
냉
저 전기. 레인지.
쭈빼기.
전자레인지.
전기레인지 좋다.
전기레인지.
고기 부위 이름. 하나 둘 셋.
부채살.
하나 둘 셋.
목살.
하나 둘 셋.
뱃살.
뱃살 있어.
뱃살 있어.
삼겹살.
하나 둘 셋.
오겹살.
하나 둘 셋.
목젖 목젖살.
목젖살.
야, 있을 수 있지.
한 사람 몰아주자. 한 사람 몰아주자.
한 사람만 제주도.
오케이.
모르다.
자, 우리나라 기업 이름 하나 둘 셋.
기아.
하나 둘 셋.
네이버.
하나 둘 셋.
현대.
하나 둘 셋.
솔터.
와야 삼성이 안 나와. 삼성이 안 나와 지금.
나 나갈게. 미안해.
끝 글자가 관으로 끝나는 거야. 관. 하나 둘 셋. 자, 우리나라 치킨 이름 하나 둘 셋.
비비큐.
하나 둘 셋.
네네치킨.
하나 둘 셋.
그래.
아니 두 개 나왔는데.
그래 그래.
아빠를
이겨라.
근데 아빠 이기기 쉽지 않지. 아빠 이길 수 어, 화장하는 종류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너무 쉬울 것 같아. 아이라이너.
하나 둘 셋.
스킨.
하나 둘 셋.
섀도우.
하나 둘 셋.
로션.
비비크림.
없어. 남자는 스킨 로션만 하면 끝나는 거. 당연히 제 제시한테 유리한 거네. 스킨 로션만 있으면 끝내면 끝나는 거지 뭐.
나나요. 둘이서.
너 혼자 가.
혼자가.
축하해 재시야.
혼자 제주도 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어디?